자, 다들 이해를 잘 하신 것 같아서 방금 봤던 51번, 2번에서 좀 중요한 문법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문장 표현들이. 53번으로 넘어가기 전에 방금 공부했던 51번, 2번에 나온 문법을 한 번 더 예상 문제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대로 이해했는지 한번 연습해 보려고 예상 문제 하나를 만들어 왔는데요. 이거 한번 보시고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답을 한번 생각해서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도표가 원형인 문제에서 1위를 차지했다 써도 되죠. 뭐 예를 들어 포도가 뭐 몇 퍼센트로 1위를 차지했으며 그 뒤를 이어 뭐 사과 몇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딸기 몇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다, 뭐 조사되었다 라고 쓰면 되겠죠. 이때 가장 많았던 거, 가장 많았던 1위를 차지했다 라고 쓰려면 가장 많은 비율에 1위를 차지했고 쓰고요. 그 다음에 그 뒤를 이어서 뒤에 순서대로 하나씩 쓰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이제 같이 볼게요. 여러분들 한 번씩 생각하셨을 것 같아서 내용을 <laughs> 보면 좀 여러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그런 말이, 응원하고 싶은 말. 보통 학생들이 많이 물어봐요. 열심히 공부했는데 왜 이번 시험에서 성적이 좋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그래서 나온 것처럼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노력을 하죠. 그리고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런데 내가 노력한 만큼 실력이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래요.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원래 내 노력에 대한 공부 실력은 이렇게 단계적으로 올라간대요. 단계적으로. 아무리 열심히 해도 공부 실력이 늘지 않는, 성적이 늘지 않는 이런 정체 구간이 있는 거죠. 계속 똑같은 실력에 머무는 거예요. 정체 구간. 자, 그런데 이 정체 구간에 힘들어하거나 포기하기보다는 조금만 더, 이때 힘들 때 조금만 더 노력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갑자기 실력이 확 성장한대요. 이렇게 확 성장한대요. 그러니까 성적이 열심히 해도 안 오르네 라고 생각했다가 포기하지 않으면 확 오르고, 또 아, 실력이 비슷하네, 오르지 않으네, 힘드네 라고 생각했다가 또 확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노력에 비해서 실력은 이렇게 단계적으로 상승하기 때문에 내가 조금 노력했다고 결과를 기대하지 말고 꾸준히 계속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글의 내용 보면요. 보통 사람들 공부하면 즉시 바로 이런 뜻이죠. 공부하는 대로 바로 성적이 오를 것으로 기대한다. 하지만 나와 있죠. 대부분은 모든 사람들 이런 뜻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심히 공부해도 라고 나와 있어요. 아도 어도 라는 뜻이죠. 열심히 공부해도 자, 성적이 나와 있고요. 뒤에 보면 이 때문에 나와 있습니다. 공부를 하다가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 자, 공부를 하다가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것은 성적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좌절하거나 포기하겠죠. 그래서 기역 부분에서는요, 부정표현 사용해야 하는데요. 어떻게 쓰면 돼요? 이 경우에는 뭐 나의 의지나 뭐 나의 선택, 내가 원하다 뭐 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부정이기 때문에 성적이 오르지 않다 부정 쓰면 되겠죠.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쓰면 되고요. 또 한 가지 더, 앞에 대부분은 대부분 이런 말 있잖아요. 대부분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경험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앞에 대부분 오죠. 또는 보통 사람들은 아니면 대개는 이런 표현들이 앞에 옵니다. 이때 나만 경험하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한 번씩은 경험하는 일반적인 경험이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을 때가 많다 또는 뭐 하는 경우가 있다 이런 표현과 앞에 나오는 주어가 이렇게 연결될 때 자연스럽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도 앞에 대부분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대부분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라고 써도 맞는 답 되고요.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경우가 있다. 뭐 성적이 오르지 않을 때가 있다 라고 써도 맞는 답이 되겠죠. 성적이 오르다 써도 되는데 밑에 보면 오르다도 있는데 밑에 보면 뭐 향상되다 라는 단어도 있어요. 이 향상되다 라는 단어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성적이 향상되지 않는다. 성적이 뭐 향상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 향상되지 않을 때가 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부정표현 잘 썼는지 여러분들 확인하시고요. 여기 틀리셨으면 부정표현 관련된 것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유 왜 뒤에 보면요. 공부를 통해 학습 실력이 향상될 때 직선형이 아니라 아까 사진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직선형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향상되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일정 시간 이상 꾸준히 공부해야 실력이 오르게 되어서 어야 하게 되어서 성적이 오른다는 것이다. 따라서 실력이 향상되려면 여기는 려면 나왔네요. 려면 자, 당장 성적이 오르지 않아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나오죠. 니은에서 성적이 오르지 않아도 위에 이 좌절하거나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했기 때문에 오르지 않아도 좌절하거나 포기하면 안 된다. 써도 되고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써도 되고요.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 아야 한다. 앞에 하지 말다. 와야 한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써도 맞는 답이 됩니다. 또 여러분들 쓰신 것처럼 위에 이런 내용도 있었어요. 이 꾸준히 공부해야 실력이 오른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이 표현을 사용해서 니은의 답을 채워보면 이것도 맞겠죠. 성적이 오르지 않아도 꾸준히 공부해야 한다. 뭐 계속 공부해야 한다. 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일단 앞에 사용돼 있는 문법이 려면이기 때문에 이것과 연결되는 표현들 어야 한다, 어야 한다 사용됐는지 생각하시고요. 부정표현 쓸 수 있는 경우와 그냥 반대 의미로 문장 답을 쓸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네, 릴리님 질문하셨네요. 선생님 성적이 오르지 않다. 틀리나요? 꼭 는다를 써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아, 이것도 예전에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왜 는다를 써야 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동사, 형용사를 통해서 이 마지막 서술어가 오죠. 무엇 했다로 끝났을 때 이걸 서술어라고 하는데 이 서술어의 종류는 두 가지예요. 동사가 있고 형용사가 있어요. 그런데 이 동사와 형용사가 좀 문법의 차이가 있죠. 어떤 문법의 차이요? 현재 상황을 나타낼 때 또는 시간 표현, 시간을 구분할 수 없을 때, 너무 자주 반복되거나 자주 있는 일 또는 지금 시간이 중요하지 않은 상황, 이런 상황에서는 보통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현재 시제.
자, 그런데 어떻게 현재 시제 사용해요? 동사 앞에는 는을 붙여서 현재를 만들고요. 반대로 형용사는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아요. 이런 차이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가 밥을 먹는다. 자, 현재이기 때문에 먹다 동사 다음에 는이 왔죠? 아이가 예쁘다. 자, 형용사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만 보면 아, 무엇하지 않다라는 부정은 동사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부정 표현 같은 경우 무엇하지 않다, 또 무엇하지 못하다 같은 부정 표현은 이 부정 표현이 현재인지 현재가 아니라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결정되는 게 앞에 나오는 서술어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동사가 앞에 나와서 무엇하지 않다라고 오면요. 이 현재 시제를 사용해서 동사 무엇하지 않는다라고 써야 되고요. 형용사 다음에 무엇하지 않다가 왔을 때는 현재 시제 사용해서 형용사 무엇하지 않다라고 써야 하는 거죠. 그럼 방금 릴리님이 질문하신 성적이 오르다, 오르다 자체가 동사이기 때문에 얘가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지 않다는 동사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않는다 라고 써야 맞는 말이 되겠죠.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시. 자, 나는 밥을 먹지 않는다 라고 하면 자, 앞에 먹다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 먹다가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무엇하지 않다도 동사가 돼서 뒤에 는이 사용된 거죠. 이렇게 는이. 자, 그런데요. 이 경우에 보세요. 자, 이 산은 별로 높다 형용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 형용사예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는 하지 않다 아무것도 사용되지 않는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않다와 않는다 어떤 경우에 이렇게 다르게 써요? 물어보셨을 때는 앞에 지 않다 앞에 동사가 왔어요, 형용사가 왔어요에 따라서 결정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중요한데 보통 학생들이 자주 실수하는 부분 또는 잘 기억하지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릴리님 질문하신 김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쓰랭님이 선생님 지 않다 대신 을 수 없다 사용하면 됩니까? 라고 물어보셨는데 아까 제가 그 부정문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간단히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 을 수 없다는 하지 못한다의 의미와 같습니다. 그래서 하지 않다에서 을 수 없다 쓰면 안 되겠죠. 이 경우만 을 수 없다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맹이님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포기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고 써도 됩니까? 이제 한번 볼까요? 삭제. 그렇죠. 무엇 하려면 이것도 앞에서 <laughs> 정리했었죠. 여기 무엇 하려면 해야 한다. 하는 것이 좋다. 둘 다 쓸 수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포기하지 않는 것이 좋다. 라고 써도 맞는 답이 됩니다. 이것만 맞춰서 쓰면 돼요. 려면 어야 한다 써도 되고 는 것이 좋다 써도 된다. 둘 다 가능하다. 어야도 앞에 어야가 나왔을 때 뒤에 할 수 있다, 게 된다, 는 것이 가능하다. 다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다음에 53번으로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지금 대부분 52번 잘 쓰신 거 보니까 방금 보여드린 이 추가 문제 잘 쓰신 거 보니까 이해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